만덕호는 강원도 동해시의 묵호항에서 출발, 주문진 앞 7마일까지 나아가 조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다에 나온 지 사흘째. 한 번 출항할 때마다 사흘 정도를 바다에 머무는 까닭에 만덕호의 선원들은 항구로 돌아가기에 앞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물을 던지기 위해 부지런히 손을 놀렸습니다. 저인망 어선인 만덕호는 원을 그리듯 배를 한 바퀴 돌린 다음 풀었던 그물을 끌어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꾸물거리는 날씨 탓인지 어획량은 신통치 않았고 기상이 악화되기 전 항구로 배를 돌려야 하는 탓에 선원들은 더욱 분주해졌습니다.
조심해, 조심. 조심해. 뭐야, 폭탄이야, 폭탄. 조심해.
그물에 딸려 올라온 것은 심하게 부식된 폭탄이었습니다.
이거 뭐 폭탄 아니야, 폭탄. 폭탄 굉장히 시끄러워. 폭탄, 폭탄. 조심해, 조심해.
폭탄이 자그마한 아이들보다 더 큰 것이 올라왔어요. 전에는 한두 개 자그마한 거 올라왔는데 버렸는데 이거는 배에 두자니 위험하고 버리라니 딴 데 끌어올 염려도 있어서.
뭐, 이거 공부도 좀 하고 와. 이거 안전하게 좀 움직이, 안 움직이 좀 하게.
들수조차 없이 무거운 폭탄을 들어 다시 바다에 던져넣기란 불가능해 보였고, 그렇다고 달리 처리할 방법을 찾지 못한 선원들은 일단 폭탄이 움직이지 않도록 한쪽 구석에 그물을 깐 다음 폭탄을 옮겨놨습니다.
여기 만족한데요. 위험한 폭탄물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항구로 돌아가면 어떻게든 처리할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 폭탄이 뭐, 무게가 워낙 많아갖고 이거 움직이지는 못하겠는데요.
선실로 돌아온 선장 서영식 씨는 먼저 해경에 무전을 쳐 폭탄을 싣고 항구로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렸습니다.
한편 신고를 받은 해경에선 폭탄 처리를 위해 만덕호가 입항할 묵호항으로 출동했습니다. 잠잠했던 바다에선 차츰 바람이 거세지면서 물살이 일기 시작했고 파도가 배전에 부딪힐 때마다 배 안에 폭탄도 흔들리는 탓에 만덕호는 속력을 낼 수조차 없는 상황에 빠져들었습니다. 만덕호 앞에 모습을 보인 건 주문진 근처에서 달려온 동해 해양경찰서 소속의 경비정이었습니다.
조업을 정지하고 해경정이 귀국에 도착할 때까지 안전조치에 만전을 기해 주기 바랍니다.
폭탄 처리를 위해 나간 항구엔 이미 만덕호의 연락을 받은 수산업 협동조합의 직원이 나와 있었습니다. 이들은 우선 폭탄을 실은 채 돌아오는 만덕호가 조금이라도 빨리 배를 댈 수 있도록 한적한 곳을 골라 미리 조치를 취해 놓았습니다.
예. 상당히 위험한데 지금 어떨지 모르겠네.
점차 거세지는 파도는 시간이 흘러도 누그러질 줄 몰랐고 날씨까지 변덕을 부리고 있었습니다. 파도 때문에 배를 가까이 댈 수 없었던 해경 경비정은 한참 만에야 만덕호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게 위험한데 빨리 좀 갔어.
아, 예, 고생 많았습니다, 이거. 이거 너무 큰데 보니까 이거. 가지고 우리 경비정으로 운반이 안 되니까, 선배 조치를 이제 할 테니까 이걸 안전하게 해가지고, 살살 뒤에 따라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선 안전상 그 본경비정으로 운반 구조했는데 그 폭탄이 너무 커서 본경비정으로 운반치 못하고 어선에 안전하게 장치를 완료 후에 묵호 입항 시에 군 부대 폭발물 전문 처리반으로 하여금 처리토록 그 통보 및 보고를 완료했습니다.
EOD 컨트롤. 묵호항 내 만덕호 선상에 미상의 폭발물 발견. EOD 출동.
해경의 연락을 받은 공군에선 폭발물 처리 반원들을 묵호항을 향해 출발시켰습니다. 늘 오가던 뱃길이었지만 선장 서씨와 선원들에겐 묵호항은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지루한 시간이 한참이나 흐르자 마침내 묵호항이 눈에 들어왔고 선원들은 한시라도 빨리 배에서 내리기 위해 그물을 걷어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공군 폭발물 처리반이 도착하지 않아 달리 손을 쓸 수도 없었지만 초조해진 사람들은 폭탄부터 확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굉장히 큰데. 야, 이거 안 되겠네. 정상경, 여 군부대 연락되는 거 빨리 확인해봐.
아, 김 소장, 이 사람 빨리 치아에 뭐 이거 조업을 하든지 뭐 어떻게 하지 이거.
항구 근처에 있는 주민들에게 대피하도록 안내 방송이 나가는 동안 수협의 김봉예 소장은 배에서 폭탄을 꺼낼 방법을 찾았습니다.
빨리 좀 치우들이 연락해 한번 해봐.
아, 여보세요? 아, 레카죠? 다름이 아니고 우리 배가 폭탄 하나 건져왔는데 군부대 폭발물 처리반이 도착 시간이 40여 분에 걸리는데 선박 안전을 위하여 폭탄을 빨리 처리하는 것이 급선무다 판단되어 인근 제일 가까운 레카에 연락을 하였습니다. 레카에 연락하니까 돈을 몇백 배 준다고 하더라도 꺼내주지 않겠다는 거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순간 생각나는 것이 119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해소방서입니다. 예? 묵호항 만덕호에 폭탄이 있다고요? 예, 여보세요? 예, 어느 정도 크기입니까? 예? 과장님도 와 계시네요.
무슨 일이야?
예, 출동하겠습니다.
그럼 빨리 출동해야지.
근데 난감한데요. 저 묵호항 배 안에 폭탄 있다고 꺼내달랍니다.
포탄이?
예.
얼마나 되는데?
예, 130cm가량 됩니다.
뭐? 130cm짜리? 폭탄을 처리해달라는 신고를 받긴 받았었지만 처음에는 출동하지 말도록 지시를 했었습니다. 폭탄을 처리할 수 있는 전문 지식도 없고 만약에 잘못될 경우에 발생할지 모를 불상사에 대해 우리 직원들을 보낼 용기와 판단을 내릴 수가 없어서 난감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도착을 안 하죠?
만덕호가 항구에 정박한 지 30여 분, 폭탄엔 손도 못 댄 채 시간만 흐르고 있을 때였습니다.
현장에 도착을 해보니까 폭탄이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컸고 또 평소에 우리 대원들이 폭탄에 대한 전문 지식을 습득한 것도 아니고 또 누군가가 이 폭탄을 처리해 줘야 되는데 누구한테 지시를 해야 될런지.
무엇보다 배에서 폭탄을 드러내는 일이 급하다고 생각한 대원들은 만덕호에 옮겨 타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동해소방서 119 구조대원들로서는 생전 처음 해보는 폭발물 처리 작업이었습니다.
많은 구조 현장을 다녀봤지만은 그때그때 저희들 구조대원의 기술이나 능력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저희들 기술이나 능력하고는 전혀 다른 거의 저희들 운명을 하늘에 맡게 하는 그런 구조 사건이었습니다. 작업을 계속하면서도 혹시나 와이어가 끊어지지 않을까, 크레인이 잘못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만약에 끊어진다, 포탄이 터진다면은 저희 가족들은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으로 등골이 오싹하였고.
1톤 가까이 되는 폭탄이 구조차의 크레인에 묶여 막 들어 올려질 때였습니다.
내리세요, 내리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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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만 내리세요. 조금씩만, 조금씩만, 조금씩만 움직이지 말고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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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안전조치도 없이 함부로 폭탄을 옮길 경우 폭발할 수 있는 위험 때문에 공군 폭발물 처리 반원들은 다시 폭탄을 내려놓도록 했습니다.
뒤에, 뒤에 조금 들어줘. 뒤에 조금 들어. 뒤에 조금만 들어.
그 폭탄은 6.25 동향시 투하된 것으로 오랜 시간 바닷속에서 부식되어 식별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식별 결과 탄체는 2000파운드 일반 폭탄이며 전방에는 근접신관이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후방에는 부식으로 인하여 식별되지 않으나 폭탄 크기나 전방신관을 볼 때 특수임무에 투하된 폭탄으로 보고 후방신관은 매우 위험한 신관이 장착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173.
얼마?
3.4인치.
잠깐만 있어봐. 이거다.
주변의 사람들과 차량들이 모두 물러나자 비로소 본격적인 폭발물 처리 작업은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
그 폭발물은 주파수의 파장이나 예민한 충격에 의해서도 폭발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폭발 시 직경 30m 정도의 폭파구가 생기며 반경 800m 내외까지 피해가 예상되었습니다. 2km까지도 파편이 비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파편에 의한 위험보다 폭풍에 의해 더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백화산, 백화산, 여기 백화산 120호인데 현장에서 폭발물 임시 조치가 끝났는데 저 운반 차량이 없으니까 속히 수배해서 현장으로 보내주기 바람.
폭탄의 뇌관을 보호하기 위해 석고붕대로 양쪽 끝을 둘러쌌을 즈음 공군부대까지 폭탄을 싣고 갈 시청 소속의 트럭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좀 더 올려야 돼. 스톱.
폭탄을 트럭으로 옮긴 구조대원들과 폭발물 처리반원들은 폭탄을 모래에 파묻어야 했습니다. 공군부대까지 가는 동안 차가 흔들려 폭탄에 충격이 가해지는 걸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우리가 이런 일까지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서 우리가 아니면 나설 사람이 없다는 걸 뻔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작업에 임하긴 했지만 솔직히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라디오 주파수나 약간의 충격으로도 폭발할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동해시 인근에 있는 공군부대를 향해 가는 동안에도 결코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은 계속됐습니다. 미리 부대에서 대기하고 있던 폭발물 처리반원들에 의해 옮겨진 폭탄은 즉시 폭발을 위한 준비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5, 4, 3, 2, 1, 파이어! 폭발물들은 주로 전국 각지의 공사 현장에서 발견되어 신고되고 있으며 대부분 6.25 때 사용된 지상포탄과 항공폭탄으로 45년 이상 매몰, 부식되어 식별이 매우 어려운 위험한 상태에서 발견되고 있으므로 발견 즉시 인근 경찰관서나 군부대에 신고해 주시고 신고 전 호기심에 의해 움직이거나 충격을 주지 마시고 제자리에 발견된 상태로 보관해 주시면 인근 경찰과 협조하여 대민 피해가 없도록 안전하게 처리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